스우파 삼 무대 위 단연 돋보인 건 리정이었습니다. 이번 글로벌 아티스트 퍼포먼스 미션에서 그녀는 팀 범접의 센터로 나서며 사위티의 곡에 맞춰 무대를 장악했죠. 무대가 공개되자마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사랑스러운 스타일과 섬세하게 조절된 동작, 그리고 리정 특유의 카리스마가 더해져 하나의 완성된 퍼포먼스가 탄생했는데요. 무대를 이끄는 그녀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센터 그 자체였습니다. 범접팀이 세계 무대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있는 가운데 리정은 그 중심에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며 글로벌 경쟁에서도 뒤처지지 않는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정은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도 안무 디렉터로 활약 중입니다. 작품 속 아이돌 그룹의 군무를 맡아 케이팝 퍼포먼스의 진수를 녹여냈죠. 무대 위에서 또 영상 속에서 리정은 지금 가장 뜨거운 안무가이자 퍼포머입니다. 그녀의 활약은 매주 화요일 밤 십 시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계속됩니다.